예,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2월 5일 오후 7시 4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면 민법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. 예, 1차 민법 35개 이상 득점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최우선 목표가 돼야 된다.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또 극단적으로 왜곡시켜 가지고 민법만 공부하면 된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. 민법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민법이 가장 중요하니까 민법 35문항 도달하는 것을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 최우선 목표로 삼으라고 하는 뜻인데 민법만 공부하면 된다. 자꾸 그렇게 왜곡하면 안 되죠. 자, 민법만 공부해가지고 민법 35문항이 도달될까요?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법학이라는 게 민법, 형법, 헌법, 민송법 물론이고, 예, 기타 과목들이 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민법 35문항이 되려면 민사소송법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춰져 가지고 그 뒷받침이 돼야 수월하게 35문항에 도달합니다. 민사소송법 공부 하나도 안 하고 형법 공부 하나도 안 하고 딱 민법만 잡고 3년 4년 돌리면 35문항 될까요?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다른 과목의 지원을 받아야 됩니다. 물론 다른 과목을 공부하려면 일단 민법 25개 이상 정도의 기초 지식을 갖추어야죠. 그래야 다른 과목이 공부가 됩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다른 과목 공부하고 이렇게 쭉 연결 짓다가 최종적으로, 예, 그러나 시급하게 1차 민법 35문항 실력을 빨리 갖추라. 이렇게 제가 설명한 것이 <laughs> 다른 거 다 집어넣고 민법 35문항 될 때까지 민법만 봐라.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. 자꾸 그걸 왜곡시키면 안 됩니다. 자, 제가 법무사 시험 공부하는 최적 코스를 만들었죠. 자, 이게 그 일정표입니다. 36단계. 30, 이걸 뭐 1단계를 1개월 만에 하면 36개월 만에 다 할 수 있을 거고, 두 단계를 1개월 만에 끝내버리면 이게 24개월에 끝날 수도 있는 거고, 이거를 뭐 천천히 진행하면 5년, 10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, 어쨌든 합격하려면 이런 내용은 다 갖추어야 한다는 건데, 여기 공부 일정표도 한번 보세요. 제가 민법 35문항 될 때까지 민법만 하라고 한 적 절대 없습니다. 자, 1, 2, 3, 4, 5, 6단계 처음 시작할 때는 민법을 잡아라. 그래서 1차 민법 25문항 수준으로 끌어올려라. 그 다음에 내가 뭘 하라고 했습니까? 2차 과목을 돌려라. 민송법, 조문기본서, 조문기본서 이런 식으로 민송법, 형법, 형소, 부동산 등기 돌리고, 그 다음에 예, 다시 민법 이순환을 붙잡아 가지고 민법을 더 향상시켜라. 30문항까지 올려라. 이때도 35문항까지 가는 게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35문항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2차 과목 다시 돌려. 민법 이해가 깊어질수록 다른 과목이 더 공부하기 쉬워지고 다른 과목 지원을 받을수록 민법 실력이 더 향상되고 그런 관계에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를 잡아서 돌리라는 겁니다. 민법만 35문항 될 때까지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2차 과목을 돌려. 2차 과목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갑니다. 그 다음에 민법을 다시 돌려. 그러면 1차 민법 32문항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. 15단계를 거치면. 자, 그 다음에 이제 1차 합격해야죠. 1차. 예, 이렇게 조문 파악하는 공부를 해라. 그 다음에 민법 심화시켜라. 이래가지고 2차 과목, 1차 과목, 2차 과목 어느 정도 공부하고 1차도 예, 다 대략 파악이 되죠. 이 정도면 3개월 정도 공부하면 1차 거진 잡힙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민법을 예, 이런 지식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민법을 예, 판례도 분석하고 등등 하면서 35문항까지 여기서 끌어올 수 있다. 20단계 정도 가면 그 수준이 될 거다. 예. 이렇게 말한 거지 다른 과목 다 제껴놓고 민법만 붙잡으면 35문항 간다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. 자꾸 이걸 극단화시키면 안 됩니다. 민법만 붙잡아 가지고 35문항 갈 수 있을까요? 민소 공부 안 하고 민사집행 조문 하나도 모르고, 물론 이제 민법 기본서에 민사집행 부동산 등기법 기본 기초적인 내용은 다 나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과목 지원을 전혀 안 받고 민법만 붙잡아가 막 들고 파면 35문항 갈 수 있을까? 물음표입니다. 물음표. 예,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바를 예, 자꾸 왜곡시키면 안 됩니다. 민법만 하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. 민법이 가장 중요하고 출발점이고, 예, 민법을 알고 다른 과목을 공부하고 다른 과목의 지원을 받아서 민법을 더 향상시키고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시켜서 쭉 나가서 예, 35문항을 빨리 달성하면 그때쯤 아, 이거는 합격 가능하다. 예, 합격 가능성이 거의 열렸다. 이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 거지 민법만 공부하세요. 자꾸 그렇게 왜곡하지 마세요. 민법은 초기에 출발할 때 반타작 정도 할 정도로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른 과목을 공부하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